그냥 이런 그냥 영화관. 나 원래 부산 사람.
네, 안녕하세요. 김재중 20주년 기념 콘서트 플라워가든 무대 인사 지금 마지막 회차하고요. 착석 아직 못하신 분들은 천천히 착석 바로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빨리 빨리. <laughs> 네. 네, 오십시오. 네, 착석 다 하셨나요? 아이고 바빠라, 아유 바빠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 오셨나요? 아니네요. 네. 이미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은? 이제 보실 분들도 계시고. 네. 아, 저 보컬이 <laughs> 엄청나네요. 안 창피하셨어요, 오실 때? 왕십리, 네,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이따가 이거 보시고 식사하러 가실 때 저기 어디냐, 능동, 아 능동인가? 아니다. 거기 왕시 그 저기서 이 CGV에서 사거리, 큰 사거리 쪽으로 나와서 밑으로 내려가면 막걸리 장터라고 있어요. 아, 먹거리 장터라고 있어요. 먹거리 장터 2 검색하시면 나와요. 저 행당동에 있는 거거든요. 휴무예요? 아, 거기 진짜 맛있는데. 거기가 바다가 안 보이는 약간 부산 같은 느낌이에요. 해산물 종류 엄청 많이 팔고, 저 군대 휴가 나오면 늘 거기 갔거든요. <laughs> 꼭 나중에 기회 있으시면 <laughs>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저 뭐, 근데 뭐, 왜, 이런 광경을 저도 처음 봐가지고. 네, 아, 맞다. 제가 말씀 못 들으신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합시다. 행복합시다. 다치지 말고, 네, 탈 없이 그냥 더 이상도 원하지 않아도 되니까, 네, 탈 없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이번 1월 벌써 이제 다음 주나 마찬가지죠. 이제 다음 주 이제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또 제이파티에서 여러분들과 또 색다른 또 즐거움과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알차게 준비했어요. 그래서 기대되는 노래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재밌는 코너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아주 재밌는 VCR도 있을 거고. <laughs> 제가 되게 엄청 부끄러워하면서 찍었거든요. 근데 그만큼 좀 재미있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현장이 아주 자지러질 정도로 재밌게 <laughs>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웃음과 또 그리고 슬픔은 있으면 안 되지. 그 감동이 있는 공연이 될 것 같아요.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진짜 아까 다른 관에서도 말씀 많이 드렸지만 정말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 모든 것들이 실현화되면 아마 굉장히 알차고 꽉 찬 2025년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또 추첨, 마지막 이제 두 분을 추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D열입니다. D열. D열의 9번. 9번 축하드립니다. 팝콘이네요. 자, 그리고 C열의 20번. 20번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한 분. 자, L열의 L열. L열 어디시죠? L 없나요? 오케이, 다른 걸로 해볼게요. <laughs> 네, L. L. 안 계시죠? H열. H열의 10번 축하드립니다.
네. 점심은 아까 그냥 아점 겸 먹었어요. 팬사인회 가죠?
뭐 먹었어요?
팬사인회 가고. 네?
뭐 먹었어요?
아까 차에서 김밥 먹었어요. 제파 스포요? 이번에 제파는 되게 귀여울 거예요. 되게 귀엽고, 저희 MD 구성만 보셔도 되게 귀엽죠. 전체적으로 되게 따뜻하고 귀엽고 그럴 예정이고, 노래 구성들도 되게 알차게 준비되어 있고요. 콘서트 못지않게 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세요? 그거를 오늘 처음 들어가지고 저 아직 정하진 못했지만 아까 파자마 이런 거 어떨지 의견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파자마를 되게 따뜻하게 입고 오는 거야. 네, 진짜 다 껴입고 와요. 이불도 덮고 오세요. 네, 집처럼. 자장가요? 주무시면 안 되죠. 즐기셔야지. 네? 파자마 파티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근데 진짜 되게 따뜻한 세트로 구성이 돼 있어요. 저요? 영상 안에 제가 파자마를 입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되게 정체성이 되게 혼란스러운 녀석이 하나 있거든요. 캐릭터가. 나중에 영상 현장 오셔서 VCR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일단 사진을 먼저 찍고, 제가 가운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가운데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니, 기분이 파손되면 안 되는데.
네, 가운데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왼쪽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른쪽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도 와주세요. 한 번만 마지막이니까.
편지를 써놓고 좀
이 인형 사올 걸.
쓰세요, 앞에. 감사합니다.
뒤에 한 번만 와주세요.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다 중학생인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넘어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꼬부기.
오빠 여기 뒤에 한 번만.
감사합니다. 가고 싶다.
뒤에 한 번만 와줘요.
1회 제가 고2 베이비스시래요. 엄청 잘 그렸다, 그지? 와, 재능 있다. 겸손해. 부족한 실력이지만 받아주세요래요. 잘 그렸어요. 너무 감사해요.
여기도 받아주세요.
어디이시죠?
여기 뒤에.
한 바퀴 돌 수가 없어가지고. 아, 마지막이니까
전달만 해주세요.
한번 올라왔다 내려올게요. 감사합니다.
앉아만 주세요. 네, 자리에 앉아만 주세요. 자리에 앉아만 주세요.
여기 하트를 주시는구나. <laughs>
뒤 한 번만요.
아니 왜 근데 실물을 처음 보시나요?
잘생겨서.
아니,
잘생겼잖아.
조심하세요. 자, 일단 저도 한번
매일이 새로워요.
상영 시간 때문에 제가 빨리 올라갔다가 내려올게요. 그러면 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손이 없네. 없으시죠? 오케이.
편지 여기요, 제발요.
아, 음료수. 음료수. 이거라도 받아. 연세우유. 아, 감사합니다. 손이 없어.
여기도 편지 받아주세요. 오빠 여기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이 없어서. 진짜 손이 없어가지고. 우유를 들고 다니시는 거 대단하시네요. 맞아. 저도 우유 좋아하는데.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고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저도 사랑해요. 그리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파 때 만나요.
안녕. 조심히 가요.
착석하여 기다려.